어쩌면 이런 결과는 이미 예견되었을지도 모른다. 한국 축구의 각성을 촉구하는 팬들의 함성이 경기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황선홍 임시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은 이십일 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전 태국과의 경기에서 일 대 일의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훈련 기간이 하루밖에 되지 않는 급조된 팀이었다고는 하지만 피파 랭킹 이십이 위의 한국이 팔십 단계나 아래에 있는 태국과 무승부라는 사상 최악의 결과는 선뜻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더군다나 선수 한 명 한 명의 몸값이 태국 전체의 몸값과 맞먹는 전력을 가지고 있기에 결과는 더욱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시안컵 사태 이후 처음으로 소집된 한국 대표팀의 경기. 손흥민이 전반전에 침묵을 깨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시점 사십이 분에 이재성의 왼쪽 cutback 패스가 손흥민의 발끝을 만났고 손흥민의 왼발 논스톱 슈팅이 골문 구석을 정확히 찾아갔습니다. 역시 손흥민이라는 감탄사와 함께 그의 골은 완벽한 팀워크의 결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후반 십육 분 태국의 수파난 무에안타에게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태국의 이번 움직임은 전략적으로 뛰어났으며 한국팀은 이에 대한 대비가 부족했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했습니다. 이어진 한국팀의 공격은 이강인과 조규성의 교체 투입으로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려 했으나 결과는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에이에프씨 경기 기록에 따르면 이날 한국은 스물다섯 개의 슈팅 중 여덟 개가 유효 슈팅으로 기록됐지만 단 하나의 골밖에 넣지 못했습니다. 화끈한 골잔치를 기대했던 팬들의 마음 역시 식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대표팀 은퇴에 대한 질문을 받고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만 할 것 같았어요. 진짜로 거의 뭐 그런 심경이.
손흥민은 어려운 시차 적응에도 불구하고 대표팀을 위해 최선을 다해 매경기에 임해왔지만 답답한 대표팀 운영과 더불어 후배들이 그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팀을 와해시키는데 일조함으로써 실제 은퇴 직전까지 갔다는 것이 이번 인터뷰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아시안컵이 끝난 후 개인적인 생각만 했다면 은퇴했겠지만 손흥민은 아버지 손웅정 감독과 박지성, 기성용, 차두리 등 대표팀 선배들로부터 조언을 얻은 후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팬들과의 약속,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고 대표팀에서 필요로 하는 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영광으로 여기며 계속 뛰겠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과 탁구 사건으로 물의를 일으켰던 이강인은 축구팬들의 분노에 주눅이 든 모습이었지만 이강인이 후반 십칠 분 교체 투입되자 경기장의 육만 오천 관중들은 응원을 보냈습니다. 이강인은 긴장된 얼굴로 후반 추가 시간까지 볼을 주우러 악착같이 달려가는 모습을 보였지만 아직도 다수의 팬들은 이강인이 징계를 받지 않고 대표팀에 합류한 점에서 분노를 쉽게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그가 어떠한 어려움을 겪었든 용서할 수 없다는 비판적인 시선과 함께 또 다른 한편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과 이강인의 호흡과 패스플레이는 확실히 세계적인 수준을 보여주었고 두 선수 간의 관계가 조금씩은 회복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축구팬들께서 아시안컵 기간 동안 너무 많은 사랑과 관심, 응원을 해주셨는데 보답해드리기는커녕 실망만 남겨드려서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이번 기회로 너무 많이 배우는 기간이 됐습니다. 모든 분들의 쓴소리가 앞으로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많은 반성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되었습니다. 라고 대국민 사과문을 올린 이강인은 앞으로도 좋은 축구선수뿐 아니라 좋은 사람, 팀에 도움이 더 될 수 있고 모범적인 사람이 되도록 많이 노력해서 꼭 그렇게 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난 후 여론을 여전히 의식한 듯 이강인은 팬들 앞에서 고개를 숙이며 믹스트존을 조용히 떠났습니다. 이날 중요한 점은 관중석에서 이강인을 향해서는 호의적이었던 팬들은 축구장 한 곳을 바라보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그곳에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앉아 있었습니다. 경기 시작 전 애국가 제창과 태극기 게양식이 진행되었을 때 관객들의 응원 방식은 이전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평소 대한민국을 외치며 팀을 응원하던 분위기와는 대조적으로 이날은 정몽규 나가라는 구호가 경기장 곳곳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정 회장의 퇴진을 요구하는 이 구호는 응원단이 박자에 맞춰 연호했고 많은 관중이 이에 동참했습니다. 또한 태극기가 게양된 자리에서는 정 회장을 규탄하는 플래카드가 걸렸습니다. 축구협회는 정몽규의 소유물이 아니다. 정몽규가 있는 축협에게는 미래가 없다 등의 메시지가 담긴 이 플래카드는 관중들의 분노와 실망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정 회장이 직접 경기를 관람하고 있는 가운데 관중들은 정몽규 아웃이라고 적힌 손팻말을 들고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관중이 흔들던 깃발이 경기 관계자들에 의해 수거되는 등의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삭막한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정 회장은 웃는 얼굴로 손가락 V를 그리며 팬들의 사진 촬영 요청에 응하기도 해 공분을 샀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이 상황에서 V가 나오냐? 나라면 굳이 정 회장과 찍고 싶지는 않을 것 같은데 섭외한 거 아니냐? 힘들 때 즐기고 있는 것 보니 멘탈 하나는 확실히 재벌이다 등 정 회장을 향한 조롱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정몽규 회장이 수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클린스만을 선임할 때부터 이미 이 사태는 예견되었습니다. 대표팀을 성공적으로 이끌겠다며 호언장담하던 클린스만은 일 년도 못 가 경질되었고 한국 축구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더 늦기 전에 축구협회는 새로운 변화와 개선을 모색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 년 사 개월밖에 남지 않은 월드컵 본선. 그때까지 대표팀을 책임질 차기 사령탑을 뽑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현재 최고의 황금세대가 A매치 일 승 오 무 일 패라는 최악의 성적을 내고 있는 만큼 앞으로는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보다 신중하고 투명한 시스템으로 감독을 뽑아야 합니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강인과 손흥민의 유명세에 힘입어 싸운 상황까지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는 바람에 한국에 관심을 갖는 감독들이 생겼다는 점입니다. 세뇰 귀네슈 전 튀르키예 국가대표팀 감독은 발빠르게 대한민국 사령탑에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에프씨 서울의 전 감독으로서 이천칠 년부터 세 시즌 동안 K리그에서 활약한 바 있는 귀네슈는 한국 축구계에 잘 알려진 인물입니다. 그의 대표팀 감독직에 대한 관심은 오랜 수석 코치인 세리프 시섹을 통해 밝혀졌으며 시섹은 케이비에스와의 인터뷰에서 귀네슈가 한국 대표팀 감독직을 원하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튀르키예 베식타스를 떠난 이후 귀네슈는 새로운 도전을 찾고 있습니다.
귀네슈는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등 세계적인 선수들을 보유한 한국 대표팀을 이끌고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에서 성공적인 성적을 거두고자 하는 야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피엘의 스티브 브루스 전 뉴캐슬 감독도 한국에 관심이 있다고 보도된 가운데 브루스 감독이 직접 한국 대표팀에 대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과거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이끌었던 브루스는 영국 토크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한국 대표팀에 대한 깊은 관심을 표했습니다. 한국 대표팀 감독 자리에 관심이 있느냐는 질문에 그는 한국은 현재 엄청나게 눈부신 기량의 선수들로 구성된 환상적인 팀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공석에서 최초로 한국 A대표팀과 관련하여 그의 직접적인 관심을 드러낸 것으로 지난달 미러의 독점 보도 이후 더욱 자신의 입장을 명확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브루스는 현재 한국 대표팀의 임시감독으로 선임된 황선홍의 임무와 팀 상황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고 있어 놀라움을 샀습니다. 그 외에도 브루노 라지, 에르베 르나르, 파비오 칸나바로, 프랑크 더부르, 필립 코구 등이 물망에 올랐습니다. 대한축구협회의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은 지난달 이십칠일 황 임시감독 선임을 발표한 자리에서 오월 초까지 정식 감독을 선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축구협회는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기술 철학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하고 국제축구연맹과 함께 연구에 착수, 현재 기술 분석이 완료된 상황이라고 밝힌 정 위원장은 이 분석 자료를 반영해 감독 선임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삼월 A매치 이 연전이 끝난 뒤 정식 감독의 선임 작업이 본격화될 전망인 가운데 이번에는 협회장의 독단적인 판단으로 시스템을 거스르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욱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